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여러분, 쑥쑥 다육채널 쑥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 예쁜 다육이 꽃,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는 어, 예쁜 다육이를 보여드릴게요. 몇 아이가 어, 꽃송이를 물고 있고요. 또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준 아이가 있어서 음, 꽃이 지기 전에 영상에 담아보려고 오늘 준비했답니다. 앞에 보이는 이 아이는 어, 녹영 콩란이라고 하지요. 알알이 동글동글 콩을 닮았어요. 완두콩 닮지 않았나요? <laughs> 이 아이 이름은 녹영이고요. 콩란이라고도 부릅니다. 근데 이 아이가 꽃대를 올리더니 꽃 한 송이를 피웠어요. 이렇게 예쁜 꽃을요. 너무너무 예뻐서요. 이거 놓치기 전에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꽃이 너무 작아서 초점 맞추기가 좀 어렵네요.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신기하고 예쁜 꽃이라서요. 저는 다른 분들 영상에서 녹영 꽃은 본 적이 없었거든요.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초점 맞추기가 어렵네요. 꽃이 워낙 작아요. 요렇게, 요렇게 생겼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주 작은 부추 꽃 같기도 하고요. 이렇게 한 송이가 피었답니다. 어, 영상에 제대로 담지 못해서 좀 아쉽네요. 하얀 꽃송이가 동글동글 있고요. 그 안에 보라색 수술처럼 이렇게 뾰족뾰족 나와 있답니다. 이 아이는 녹영 꽃입니다. 어떻게 하면 또렷이 잡힐까요? <laughs> 이렇게 녹영꽃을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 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요. 여기 신발 화분 내에 있는 아이, 이 아이 이름은 워터메리이고요. 꽃이 만개했습니다.
너무나 수수하고 예뻐요. 작은 종 모양의, 아니 별 모양의 꽃이고요. 이렇게 거의 만개했고요. 아직 여기 필 꽃도 많이 있네요. 꽃도 참 오래가네요. 이 아이가 제일 먼저 폈는데 아직도 이렇게 시들지 않고 있고요. 가격도 아주 저렴하게 구입한 이 아이는 워터메리고요. 이렇게 꽃이 만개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 다육이 꽃이 이렇게 예쁘고 어, 꽃송이가 많은 거는 보기 드물지요. 대부분 한두 송이 폈다 지는데 영양분을 많이 어, 가져간다고 해서 엄마 몸이 흐트러져서 꽃대를 잘라주기도 하지요. 근데 이 아이는 그냥 꽃을 끝까지 봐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쁜 꽃이 활짝 핀 이 아이 워터메리 꽃입니다. 워터메리는 그냥 다육이가 아니라 그냥 화초 같아요. 꽃을 피워주는 화초. 이렇게 신발 화분에 심어 놓았었고요. 거의 만개해서 너무나 예쁜 모습이라서 이렇게 영상 준비했습니다. 송이송이가 아주 수수하고 들꽃 같고 야생화 비슷하고 너무나 예쁩니다. 초점을 어떻게 이 아이를 잘 잡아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꽃이 작다 보니까 조금 어렵네요. 이 아이는 워터메리 예쁜 꽃입니다. 이렇게 두 아이의 꽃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했고요. 나머지 아이들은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는 블랙 로즈고요. 다육이 자체가 너무 매혹적이고 예쁜 아이라서 꽃은 많이 기대하진 않지만 그래도 꽃대를 물고 있어서 이렇게 데리고 나와 봤고요. 이 아이는 마커스입니다. 마커스도 이렇게 꽃대를 세 개나 올리고 있어요. 자구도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어요. 꼬마 자구가 꽃보다 더 귀엽죠? <laughs> 아주 예쁜 이 아이는 마커스입니다.
꽃이 피면 살짝 꽃만 보고 꽃대를 잘라줄 생각입니다. 마커스 꽃몽오리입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아이는 수자나에라고 합니다. 이 상태도 꽃이 안 피어도 너무나 예쁜 모습입니다. 꽃이 피는, 피기까지 시간이 꽤 오래 걸리네요. 오랫동안 이렇게 꽃송이로 있어요. <laughs> 언제쯤 꽃을 보여, 보여줄지 그냥 기다리는, 기다려도, 기다리고 있어도 즐겁고 행복한 예쁜 이 아이는 수자나에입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 곰 발바닥 닮은 이 아이 화분도 <laughs> 곰돌이 컵 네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심어 주었었고요. 이 아이는 웅동자 금이에요. 이렇게 살짝 금빛이 있어서 초록빛도 있지만 이렇게 금기가 약간 있죠. 웅동, 웅동자 금이에요. 꼭 곰의 발바닥 닮아서 이름이 웅동자고요. 요 발, 발톱 모양의 요 돌기 좀 보세요. 너무나 귀엽고 이쁘죠? 통통한 아기 곰 발바닥 닮은 이 아이 웅동자 금이고요. 이 아이가 이렇게 꽃을 피워줬어요. 종 모양의 이런 연한 붉은빛을 갖고 있는 꽃이고요. 너무너무 예뻐서요. 이 아이도 꼭 보여드리고 싶었답니다. 예쁘지요? 어쩌면 이렇게 예쁜, 예쁜 꽃을 피워줬을까요? 엄마 몸이 줄기가 워낙 튼튼하니까 이 아이는 끝까지 꽃을 보려고 합니다. 이 아이 웅동자 꽃입니다. 마치 야생화 같아요. 초롱꽃 같기도 하고요. 웅동자 꽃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해리 왓슨인데요. 이렇게 자구도 많이 갖고 있고 이렇게 꽃대를 또 물고 있더라고요.
이 아이도 꽃이 피면 예쁠 것 같아요. 붉은색 종 모양 꽃을 피워줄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엄마 몸이 튼튼하니까 입장이 워낙 건강하고 튼튼해요. 꽃대를 자르지 않고 그냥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이 아이 해리 왓슨 꽃대입니다. 그리고 누비 레크리스가 이렇게 꽃을 피려고 합니다. 노란 꽃이고요. 음, 지난번에 폈던 요 송이는 꽃이 졌어요. 시들었고요. 이 아이 또 여기 꽃대를 이렇게 물고 있고요. 조만간에 또 노란 꽃을 피워주려고 합니다. 이 아이는 누비 네크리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쁜 아이가 또 있는데요. 이 아이는 샤이닝 펄이라고 하는 아이예요. 예쁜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얼굴 하나가 분지돼서 분지를 하여 이렇게 얼굴이 두 개가 되어 있고, 되어 있고요. 이 아이도 꽃대를 물고 있는데요. 꽃이 피면 이 아이도 참 예쁜, 예쁜 꽃일 것 같아요. 음, 너무 작아서 제가 손을 대기가 <laughs> 좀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어, 도구를 준비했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고 조만간에 피워줄 것 같기도 하네요. 이 아이는 샤이닝 펄 꽃대입니다. 그리고 요즘에 블루엘프가 꽃을 많이 피우고 있죠. 저희 집에 두 아이가 있는데 한 아이는 꽃을 피웠다가 지었고요. 똑같은 쌍둥이 화분 두 개가 있었는데요. 이 아이가 곧 꽃을 피려고 꽃망울이 아주 터질 듯 말 듯 그런 상태입니다. 이 아이 잠시 보여드려 볼게요. 보이시나요? 곧 필 것 같죠? 꽃망울이 터질 것 같아요. 이 아이 블루 엘프 꽃모, 꽃몽오리입니다.
엄마 몸이 워낙 작은 아이라서 꽃대에 영향을 많이 가나 봐요. 그래서 엄마가 조금 흩어진 모습이 조금 흩어졌는데요. 음, 꽃 보고 얼른 꽃대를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밑에 자구가 너무너무 예쁘죠? 뺑 둘러서 이렇게 목도리를 두른 것처럼 이렇게 있답니다. 이 아이 블루 엘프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 이렇게 꽃대 물고 있는 아이와 예쁜 꽃을 피워준 아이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제 채널 찾아주시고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